안 나갔다.
5, 4, 3, 2, 1.
루시우 되시나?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나 힐러 하는 사람 아닌데.
주세요.
오른쪽으로 갑시다.
형이 힐러 할만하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파라 나올
네,
로드 있어요, 로드.
거야.
로드호그 나오. 나 거점에서 떨어뜨릴게요.
쏘리, 쏘리.
저기 지금 라인 있어서 우리 방벽 싸움 좀 불리하고.
아, 나 떨어뜨리겠다. 아, 나 나이스. 그래 빠졌다.
아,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돼지 어디가? 아, 돼지, 아, 쉴드 받았다.
그래 빠졌어.
쉴드 받았다. 돼지 개피?
아씨, 녹았다. 미안.
거점 먹는 중.
저 살았어요?
있는 건데. 미안, 이 실수야.
네, 저희 파라.
아, 너무 강함했다, 씨. 갈게.
로드 개피, 로드 개피.
파르시?
자, 하나 짤.
로드 짤, 로드 짤.
Nice, nice heal.
아, 힐 좀. 가비.
shift 잘못 받았다.
오케이. 파라 왼쪽 위, 파라 왼쪽 위.
여기 맵이 좋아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별로.
Nice.
나서.
저 개핀데.
Nice! 기본에. 좋았다.
오더! 나 이거.
이거 나랑 같이 쓰자. 나 그냥 바로 박을게. 아, 메르시 나오면 쓸게. 나와봐. 일단 나와봐. 나와야 돼. 나와야 내가 보일게.
오케이.
그래, 빠짐.
생체 수류탄 빠졌다.
나 갇혔는디?
저도 쓸게요. 와, 너무 많이 썼는데? 저기도 많이 썼다.
저기는 아나풍만 빠진 거 아니야?
맞아, 부활도 안 써.
딱 안 아뽕. 아, 우리 너무 많이 썼네. 죄송해요. 내 거를 좀 아껴 써야 됐다.
거점에서 싸울까요? 궁 없는데?
거점에서 하는 게 나을 거예요, 파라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파라 여기 별로 안 써요, 여기서.
쟤네 메르시 있으니까 최대한 메르시만 잘라보.
낙상화 조심.
수면총 빠짐.
아니야, 공 있을 수도 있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아무짤.
부활 없어, 부활 없어.
파라 하나 나왔다?
돼지, 돼지, 돼지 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파라! 라스트 파라!
짤.
파라, 파라 어딨어?
파라!
파라 짤.
나이스, 명훈이.
파라서.
이제 메르시 부활 있어요?
메르시 부활이 있어요?
내가 계속 잘라볼게.
예. 오케이. 저 궁 빨리 채워볼게요, 이거. 75%.
나 궁 on. 그래, 빠짐.
그래, 빠졌다, 그래, 빠졌다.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궁 91%.
자기 방법 빠짐.
오케이.
수면총 빠짐.
나이스 방벽.
줬어, 쉴드 줬어.
망치 빠졌어요.
망치 말았어. 나이스 힐. 잠깐만, 다시 짤.
쉴드 줬어.
Good.
짤, 저기 하나 짤.
아, 뭐야.
저 궁 있어요?
합류 곧 갑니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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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짤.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부활각 된다. 메르시.
파인이 저 뒤에 오고 있어요.
화약각 잰다.
파인이 go go go! 파인이 go! 파인이 저 go!
아, 겁나 아파, 트레이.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피, 파랗게 피. 아, 메르시.
메르시. 아, 힐 받는다. 개피, 개피.
나이스!
1라운드 승리.
나이스.
좋구요.
점수 1대 0.
2층 힘싸움 가죠. 저기 겐지 있으니까.
오케이.
2층 힘싸움이면 디바 해야 되나? 아니다, 라인, 아니, 이거 어차피 겐트니까, 아니야, 겐트니까
제가 라인 해드릴까요?
아니, 겐지라서 2층 가는 거예요.
호그해야 될 것 같아.
싸움.
엔트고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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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 빠른 거, 빠른 거, 빠른 거.
루시님.
5,
빠른 거, 빠른. 바로 이속해주세요.
3, 2, 1.
루쇼님. Yes, 파이팅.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너무 일찍 피신 것 같기도 하고.
라인 있을 거임.
알아.
파라, 파라 위, 파라 위.
야, 느리다.
디바, 디바.
아, 우리가 먼저 왔어. 자, 겐지 마크 해볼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보여.
겐지 개피 안에.
근데 디바 막고 있어.
짤, 짤, 짤.
아,
디바, 디바 보는 중. 디바, 디바 안쪽에. 디바 로봇 터뜨렸고. 디바 짤.
아, 끌었어, 끌었어. 자.
아, 난 뒤에 있다.
거점, 거점, 거점.
저 도망갈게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거점 먹어요.
나도.
오케이. 이속 한 번만. 오케이.
트래피. 트래피 좀.
오, 입구로 다 온다, 입구로 다 온다. 입구 6명.
확인.
아, 아깝다. 다른 건데.
겐지 확인.
하나 짤.
겐지 오른쪽. 나이스.
열 짤.
로봇 짤.
겐지 오른쪽. 하나 더 잘라줄게.
오케이, 짤.
아, 뭐야. 방벽 빠졌네?
너무 멀다. 아, 개피, 개피. 짤.
거점 안에 여기 숨어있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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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백도.
여기 숨어있다, 겐지. 짤. 공 있어요?
끌었어, 끌었어. 이거 형이 잡자. 포커싱. 예.
파라 오른쪽 위.
다리야 짤. 나이스, 뻘궁 빠졌다. 궁 끊었어요.
여기 디바.
확인.
디바 빠짐. 파라 뽕 빠졌고 궁도 캔슬해버렸는데 내가. 야, 끌었어 하나.
아,
아이고. 쉴드 받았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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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아나 컷 일단.
아, 죽었다.
맞아봐. 너도 궁 몇이야?
나 썼잖아.
대표님 잠깐만, 저 이거 게임 끝나고 바로 연락드릴게요.
내가 정면 가서 자리 하나 잘라줘.
네, 아, 잠깐 전화 왔어요. 고고고.
정면으로 가는 게 낫겠다.
자리야 궁 한번 튕겨내볼게요.
아, 오케이.
헉, 피가 없다.
아, 아깝다. 수면쪽 빠졌어요.
오케이.
나한테 어그로 다 끌린다.
진입.
라인 짤! 아, 뭐야.
쉴드를 너무 빨리 썼다. 아, 이거 이가 그냥 예상했어야 됐는데.
디바랑 그거 궁 빠짐.
오케이. 만약 한번 밀면 돼요. 제 궁 모아서 가면 되거든요? 같이 가요.
다시 가자, 다시, 다시.
자리야 궁 빠졌고, 디바 궁 빠졌고,
아.
어.
적 섬멸시킬 수 있는 궁,
그리고 파라궁도 아직 안 왔을 거야.
네, 겐지, 아나 하나 정도? 있으려나?
가자, 정면으로. 내가 어디서 어그로 끌게요.
오케이. 오케이. 궁 한번 빼는 식으로.
뒤에 파라.
확인.
디바짤, 디바짤. 싸움 되나?
파라 개피.
싸움 되나?
파라 위에.
파라 잘라줄, 아, 못 잘랐다.
파라메디.
나이스.
파라 개피야, 그냥. 진짜.
개피라고?
파라 여기 피 받았다. 이거 다
이쪽으로 와.
하나 짤, 겐지 짤.
한번 죽고, 오케이. 마지막 부분에.
나 힐 밴, 아.
저거 상대가
파님, 저 궁 있어요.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쟤네 없어, 겐지 없어.
오케이. 저거 가요. 한 명만 비빌 사람 트레이서가 먼저 비비고 나머지.
근데 지금,
나 이거 궁 뒤에 바꿔 가야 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오케이. 형, 저 방벽 한번 준비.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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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방금 썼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파라 어디서 쏘는 거야?
잡았어, 잡았어. 두 명 잡았어. 세 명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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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로봇 깼어, 로봇 깼어, 로봇 깼어.
2라운드 승리.
나이스! 이게 앉아. 같이 가자.
점수 2대 0.
저격을 했어, 우리를.
시메트라.
아나가 나와요? 제네타가 나와요?
아나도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한 방이 있다 보니까.
딜러 하실래요? 딜러 하시고 싶으면 제가 안 할.
딜러가 아니고 이거 뭔가 좀 기여될 수 있만한 게 겐트다 보니까 이거 한번 제네타 해보. 나 물 수 있는 것도 없어가지고.
오케이요.
상대 6인큐였죠.
네.
큐 아니에요?
아니야.
오케이. 저 어그로 끌고 있어요, 뒤쪽에. 힐 한번 봐주세요. 아, 나 한 방 났다.
이거 알아, 이거 제발.
아, 나도 죽는다 이거.
아, 이거 파라 잡을 만한 게 없구나.
아니, 그냥 힐 줄게.
네.
내가 하셔도 돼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형, 이렇게 가. 파라 때문에.
저 어그로 끈 중.
아, 뭐야, 이게 안 걸려?
컷이요.
뭐야, 겐지 짤.
짤. 오케이. 거점 뒤에 파라 궁 쓰겠다.
아, 파라 잡아! 거점! 파라! 거점자!
오른쪽 위, 오른쪽 위.
파라 포킹 정상.
파라 개피. 거점 먹어요.
파라 오른쪽. 포킹 정상.
겐지가 왜 나한테 저러지? 계속 또 찾고 들어오네.
나도 그거 와요.
좋았어요.
저기 저쪽 아나 뻥
오다 궁 몇이야?
85.
오대형, 나 궁 한번 나 오대형 반백 한번 준비 좀 해주세요, 저.
안 쓸게.
어.
템포 형 잡으라. 템포 형 내가 겐지 봐줄게. 겐지 컷, 겐지 컷. 로봇 갔어. 야, 죽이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나이스.
아이고. 좀 천천히 잡을걸.
아, 아깝다, 저거.
루시오님 밀어줘요. 나 죽겠다 이거.
이거 루시오 잘랐으니까 나도 한 명 잘라볼게.
갈게요. 여기 온다. 여기 자리 온다.
아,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아, 궁 쓴다.
아, 형, 궁 써, 궁 써, 궁 써. 아, 나. 이거.
뒤에, 뒤에, 뒤에.
아, 죽었다.
나
나이스. 이거 이제 쟤네 그거 있겠다. 저쪽 자리야궁.
자라고.
자리야궁에,
상대 디바 궁이랑 비트 빠졌어.
네, 자리야궁에 겐지궁이나 파라궁 올 거예요. 이거 퍼져 싸워요.
오케이.
와, 뭐야! 야, 긁혔다.
파라 왼쪽이, 파라 왼쪽이.
파라 내가 견제 한번 가고. 아, 왜 튕겨내기 썼다. 뻘궁, 뻘궁, 자리야 뻘궁.
나이스.
맞아봐.
파이님 공 몇?
로봇 깼어 일단.
개피에요. 반피.
천천히 싸워보자.
짤.
파라를 못 잡겠어.
파라 오른쪽 맨. 짤.
아, 나 힐 되나?
야, 잡아, 오더.
아, 하나 짜 일단. 파라 프리드, 파라 프리드. 나이스.
나이스.
거점, 거점, 거점.
자리야궁 아까 뻘궁 썼고.
없어, 썼어, 썼어. 겐지궁도 썼고 아나뽕도 빠졌어.
오더, 나 홈 가능하다.
파라 궁은 있어?
써버려?
로보, 로보, 로보 거점에.
나이스.
아, 이거 맞아.
아, 1등은.
녹화해.